내가 세상에서 가장 부러워할 수 있는 그것마저 이젠 당신 몫이었어.
레버. 천안 삼거리 휴게소 지나고 안성 휴게소에서 할지 아니면은 죽전 마지막 휴게소인 죽전 휴게소에서 충전할지 상황을 좀 지켜보겠습니다. 우선은 빠르게 이동하겠습니다. 경부선 진입.
버스 전용차로 단속 중입니다.
갑자기 드는 생각인데 경기도 서울 올라올 때는 여기 천안으로 와가지고 이쪽으로 올라간 경부선 타고 올라가는 길보다는 저는 서해안이 훨씬 편한 것 같아요. 이쪽에는 이렇게 차도 많고 그런데
버스 전용차로 단속 중입니다. 다음 안내까지 직진입니다.
저쪽 서해안 쪽은
교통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안전 운행하세요.
이렇게까지 많이 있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서해안이 더 편합니다. 내려갈 때는 서해안으로 조금 돌더라도 서해안 쪽으로 해서 편하게 좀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. 큰 차들도 많고 속도를 내서 가는 차들, 저속으로 가는 차들이 많다 보니까 신경이 많이 쓰이네요. 자, 그 다음 입장 고봉 포도 휴게소가 3km 정도 남았는데 거기는 지나치고 안성 휴게소 18km 남았습니다. 그쪽 가서 충전을 한 20분 정도 하고 저기 이제 물건을 전달을 하러 가겠습니다. No my love, holding on forever. 수도권은 사람이 역시나 많네. 충전할 때가 있겠죠. 왜 걱정되지? 항상 올 때마다 걱정되네. 내가 할 수 있는 공간은 있겠죠. 차도 많고 사람도 많으니까 여기는 가득가득 차 있을 것 같은 느낌. 오, 충전기가 잘 안 보이는데. 여기 있다. 오, thank you인데?
여보세요? 네, 그 광주에서 올라가는 킥인데요. 그 1시 반 정도에나 도착할 것 같습니다. 네네. 다시 그래도 하셔야 돼.
네.
몇 프로 없으시죠?
예.
죽전까지, 저기가 죽전까지 가시기는 안 되시면 다시 한번 좀 기다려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사장님, 핸드폰 번호.
010 2304
예. 현대 8네. 23년식이네.
22년식으로 해보세요.
EW 초장축
초장축이 아니고 프리미엄.
프리미엄. 좀 이렇게 올리고.
만땅 해야지 뭐.
예. 근데 돈이 결제가 돼서 이제 환불 되긴 하는데 그래도 이 정도 하면 충분히 살 것 같아서.
예. 아, 이거 하는 게 가장 문제야, 이거.
문제예요, 문제. 진짜 이거 왜 이걸 했는가 모르겠어요.
예. 나는
진짜 불편해.
또 이게
카드 먼저 잡으시죠.
접촉기가 갖다 껴요.
뽑아보십시오. 제가 한번 뽑아드릴게요. 이거를 쇼트로.
이게 들어온 게 저것도 잘 안 꼽혀요.
네.
예. 이게 길이 선이 왜 저쪽에다 해놔가지고 아주 멀어가지고.
네. 됐다.
됐어요?
<laughs> 됐다, 됐다.
아유, 고맙습니다.
예.
예, 예.
좀 보고 가세요, 사장님.
아,
보고 가셔야지. 또 가다가 안 되면은.
고맙습니다.
예. 아니, 저도 애 먹은 적이 있어갖고 서로 해야지.
아, 이거 못, 이 핏.
예.
예.
좀 보시고 한 1, 2분 정도 보시고 가시는 게 낫지.
예.
이게 아까 여기 사장님 여기 안 움직여서 전력이 한번 55까지 올라갈까요? 55kW까지.
예.
이 차 현대차가. 사장님 이제 안 돼요?
안 돼.
안 돼요?
왜 현대차가 안 될까?
아까 하셨잖아요.
47%에서 전력이 안 들어가.
안 들어가죠.
그것만 뜨고, 예.
예, 그래서 갔다 오시면 또 식사하고 오시면 안 되면 속상해요, 그게.
계속 세 번 했는데 안 되네. 예.
저도 그런 경우가 있어서.
아, 그래요?
예, 예.
아, 이게,
이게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.
예, 예, 예.
이거 EPC.
밥 먹고 서서 난리.
그렇게. <laughs> 안전운전 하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예, 예.
자, 서울 톨게이트까지 19km 정도 남았습니다. 그래도 이렇게 이 시간대는 차가 밀리지 않으니까 좀 수월하게 오는 것 같습니다. 시간은 다소 걸려도 차근차근 다 가다 보면은 또 목적지까지 도착하니까요. 차분히 또 가보겠습니다. 이 터널은 새로 지어진 터널인 거 깔끔하네요. 자, 3.7km 앞에 죽전 휴게소가 있습니다. 죽전 휴게소 안 들리고 지나치고 목적지까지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죽전 휴게소도 한 번도 안 들어가 봤는데 나중에 기회가 된다 하면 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
약간 좀 신기하달까? 여기까지. 궁금하시다면 보는 라디오 열려 있으니까 보이는 다운받아서 한번
죽전 휴게소 지납니다.
잠시 후 110km
확인해보세요.
아, 여기 길도 오랜만에 가네.
정확히 보면요.
졸음 쉼터가 있습니다.
자, 성남 톨게이트 한 5년 만에 오는 것 같습니다.
일했던 후배인데 심지어 다른 회사에 있고 그렇게 친하지도 않았고 신부상을
여전히 차는 많네요.
잠시 후 요금소가 있습니다.
주고 왔다?
요금은 400원입니다.
이거는 약간 좀 제가 봤을 때는 고마워서 평생 갈 사람이어서가 아닌 내 결혼식장에 많이 안
와, 여기는 언제 어디 가나 다 막히네.
아우 세상에 두야 두야 아이고야 이걸로 경찰에 신고해도 되는지 모르겠네.
예, 여보세요? 예, 여기 주차장에 있어요. 아, 빨리 왔죠. 네, 넉넉 잡아서 1시 반, 1시 반 정도 걸릴 거라고 한 거고. 네, 직원 만나가지고 지금 직원 올라오고 계시거든요. 네, 네, 네. 이쪽으로 붙여야 돼요?
다 이건가 보네.
종류가 좀 다르더라고요.
이제 다 내렸어요. 잘 지울게요. 네, 됐습니다.
야, 뭐라고? 가세요?
네, 수고하세요. 자, 하차했고요. 자, 다 내려갈 때는 서해안 타고 내려가겠습니다. 행담도 휴게소 쪽으로 저는 가겠습니다. 자, 이제 서울 방배동 빠져나왔습니다. 나와서 강남 순환도로 타고 이제 서해안 고속도로로 향해 빠져나가겠습니다. 배터리가 지금 44%밖에 없어서 저기 매 어디 휴게소인데 거기 휴게소에서 충전을 하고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충전을 적당히 하고 가야지 또 길 막혀 버리니까요. 서해대교만 건너면은 괜찮은데 그 전에는 길 막히니까 조금 서둘러서 내려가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아까침에 여기 가산동 디지털 단지 거기에서 세종으로 내려가는 킥이 하나 있었는데 그 5시까지 지금 2시인데 5시까지 갖다 줘야 된대요. 그래서 그 시간만 제약이 없었으면 잡고 내려갔을 건데, 예, 그래서 취소했습니다. 오늘은 그냥 여기까지만 하고 가야죠.